어제 방송 말미에 잠깐 전해드린 소식인데 이거 생각할수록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주 정말 미칠 것 같습니다.
네.
윤석열 정부 사람들이 그냥 싹 치우고 도망가 버렸죠.
네.
정진석이 진짜 이 정진석이 참 나쁜 사람 같습니다. 대통령실 증거인멸 시도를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인수인계의 의무도 다하지 않고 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
해도 해도 너무한데요. 관련 내용 이재명 대통령이 약간 농담 스타일로 한마디를 했습니다.
네네.
잠깐 보시죠.
지금 용산 사무실로 왔는데 꼭 무덤 같습니다. 아무도 없어요. 예, 필기도구 제공해 줄 직원도 없군요. 예, 컴퓨터도 없고 프린터도 없고 황당무계합니다.
아 진짜 아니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?
그러니까 저 정도에서 끝난 게 아니고요. 일단 어제 인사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결제할 시스템이 없어가지고요. 손으로 써서 지장을 찍어야 할지, 지장을 찍으려니 인주도 없더라 이런 얘기까지 했고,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지금 고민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그 직업 공무원들, 그러니까 예전에 각 부처에 있었던 공무원들이 용산 대통령실에 파견 온 직원들이었는데 그 직원들을 전원 복귀를 아마 시켰나 봐요.
네.
네.
그러니까 곧바로 원대 복귀를 명령해서 전원 제자리로 복귀하도록 해야 될 것 같다. 그러니까 다시 용산 대통령실로 복귀를 시켜가지고 업무 인수인계 절차를 받도록 해야 될 것 같다.
예.
이렇게 이제 어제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6월 10일까지 용산 대통령실로 파견 나왔던 그런 직업 공무원들은 다시 이제 대통령실로 와라 이렇게 지시를 한 상황입니다.
예. 아 진짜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해.